자, 오늘은 공통수학 2 집합 단원에서 오늘은 집합 관련 문제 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합집합과 교집합, 여집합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자면 이렇게 생긴 기호는 합집합, 이렇게 생긴 기호는 교집합, 어떤 것에 어떤 A라는 집합에 C라고 쓰여 있는 건 여집합이라고 했는데요. 자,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A 집합, B 집합이 있을 때 합집합은 말 그대로 더한 것, 그러니까 집합 A와 집합 B를 더한 이 전체를 우리가 A와 B의 합집합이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기호는 교집합으로 A와 B가 공통된 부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조그만한 부분이 A와 B의 교집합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마지막 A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A 빼고 나머지 부분이라 했죠. 즉 A 빼고 이 A 빼고 나머지 부분, 이 부분이 A의 여집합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합집합과 교집합, 여집합을 사용한 이제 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A가 B의 부분 집합일 때 다음 중 항상 성립한다고 할 수 없는 것은 단 전체 집합 U는 공집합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부분 집합 A와 B가 있는데 A가 B의 부분 집합이라 했습니다. 이런 기호가 있는 것은 그럼 A가 B 안에 속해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B라는 집합 안에 A가 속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그림은 그려졌고, 지금 이제 이 보기들이 어떤 게 맞는지 항상 성립한다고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A 합집합 B는 B이다. A와 B를 합친 것, 그러면 이 전체가 되기 때문에 B가 맞죠. 그렇기 때문에 B가 맞고, 두 번째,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이라고 하면 A와 B의 교집합 자체는 A와 B가 겹쳐져 있는 부분, 즉 이 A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말은 즉 A의 여집합인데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은 같을 수 없기 때문에 틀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2번 A와 B의 교집합은 여기가 되겠죠. 그럼 이 겹치는 부분은 A이기 때문에 A와 B의 교집합이 맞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4번 B의 여집합은 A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라는 것은 B의 여집합 먼저 차근차근 그려보면 B의 여집합은 이 빨간색 부분이겠죠. 전체 집합 U에서 B만큼 부분을 뺀 이 부분은 A의 부분집합, A의 부분집합은 이 A 빼고 전체, 그러니까 요만큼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이 색깔을 비교해 봤을 때 지금 초록색 부분이 빨간색 부분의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고 빨간색 부분보다 더 넓기 때문에 이 초록색 부분이 빨간색 부분을 포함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B의 여집합은 이 빨간색 부분은 초록색 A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 포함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보기 A-B는 A 교집합에서 B 교집합을 빼면 공집합이다. A가 더 작은데 B를 뺀다면 아무것도 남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A에서 B를 뺀 값은 공집합이다 라는 것이 맞다. 즉 다음 중 항상 성립한다고 할 수 없는 것은 3번 A와 B의 교집합의 여집합은 B의 여집합과 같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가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이고 전체 집합 U의 개수가 30개, 그리고 A와 B의 교집합의 개수가 8개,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의 개수가 17개라고 할 때 A의 개수와 집합 B의 개수의 값의 합은 무엇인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이제 이 n하고 괄호치고 어떤 것, n하고 괄호치고 뭐 하는 것은 어떤 것의 개수를 말한다라고 개수를 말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n 전체 집합 U라고 하면 전체 집합 U의 개수가 30개라는 거죠. 예를 들어 U는 이렇게 중괄호 하고 1, 2, 3 쭉쭉쭉 이렇게 나온다면 이 전체 집합 U의 원소를 나열해주는 이 원소 나열법이고, 이렇게 NU 하면은 이 전체 집합 U의 개수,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전체가 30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U는 이제 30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각각의 원소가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뒤에 숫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A와 B가 있다라고 했죠. 근데 A와 B가 지금 교집합이 8, 8개나 있다라고 했으니까 일단 이렇게 겹쳐져 있는 부분이고, 근데 이제 두 개가 아예 겹쳐져 있는 부분은 아닌 게, 왜냐면 전체 집합 30개가 아니기 때문에 A와 B가 이렇게 일부분 겹쳐져 있는 두 개의 집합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각각의 개수를 한번 채워볼까요? A와 B의 교집합, 겹쳐져 있는 이 부분이 8개, 그리고 A의 여집합과 이런 건 차근차근 해보면 A의 여집합이라 하면 이 초록색 부분, 그리고 B의 여집합이라 하면 이 초록색 부분, 중에서 교집합이라고 했으니까 A의 여집합과 B의 여집합이 겹치는 부분, 즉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 뺀 나머지 부분이 되겠죠. 그럼 이 나머지 부분이 17개다라고 했으니까 이 빈 공간이 17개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나머지를 채워볼 수가 있겠죠. 솔직히 우리가 여기 몇 개, 여기 몇 개라고 알 수는 없지만 전체 집합이 17개인데 그 중에서 다시 한 번만 그려보면 여기가 17개다라고 했고 여기가 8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X, 여기가 Y개가 있다라고 하면 전체 집합 NA 플러스 NB의 값은 우리가 X 플러스 8 더하기 Y 플러스 8의 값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요 겹쳐져 있는 것을 빼고 그냥 이 A와 B의 개수는 전체 30개에서 17개를 뺀 13개이고 이 13개면 X 플러스 Y는 이 8을 뺀 5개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X 플러스 Y는 5라는 것을 대입해보면 그러면 5 더하기 16은 21, 즉 전체 집합 A와 집합 B의 합은 21이다, 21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공통수학 2 집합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이렇게 합집합, 교집합, 여집합을 사용해서 여러 문제를 풀 수 있고, 이제 이렇게 문제를 풀 때는 먼저 대충 그림을 그려본 다음에 문제에 주어진 걸 사용해서 주어진 거를 써보고 그것을 통하면 문제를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공통수학 2 집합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끝!